네, 이제 마지막 날 5일째 첫 번째 답사지 제주 목관아와 관덕정에서 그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멀리 이렇게 퍼지니까 제 시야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가운데로 좀 와주셔요. 이쪽으로. 가운데 여기 계단 쪽으로 가주시면. 방금 기사님하고 어떤 얘기 나눴냐면, 오다 보니까 관광객이 없잖아요. 우리가 제일 제주에서 제일 먼저 관광을 시작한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지금 정면에 보이는 이 도로, 이 도로가 제주 일주도로의 출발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저 빨간 신호등 보이죠? 그리고 두 번째 빨간 거 켜졌어요. 그 다음에 저 초록색이 있는 쪽 근방이 지금 동문 재래시장 쪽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두 번째 빨간 쪽이 중앙로 쪽이에요. 그래서 십자로 남쪽과 북쪽 바다로 연결되어 있는 도로가 중앙로인데, 그 중앙로를 중심으로 해서 동편 산지천이 있습니다. 예전에 이 제주의 성은 저 산지천을 경계로 해서 성안을 구획을 했어요. 그런데 1555년에 그 왜구들이 쳐들어와서 제주성을 포위한 적이 있습니다. 전투를 벌였어요. 그래서 격퇴를 합니다. 물리쳤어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 제주성의 동쪽 벽이 산지천을 해자를 삼아서 하는 건 좋았는데, 그거를 통과해서 올라가면 언덕이 돼버려요. 동문을 나가면 높게 언덕이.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쳐들어온 외적이 내려다보는 거예요, 성안을. 이런 문제가 생겨서 성을 다시 동쪽 성벽을 더 동쪽으로 언덕 위로 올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 그림을 보면 제주성이 239쪽 한번 보세요. 239쪽. 239쪽에 보면 이게 제주성 지도인데, 이거 보이죠? 예. 그래서 이 지도를 이렇게 놓으면 맞아요. 이렇게. 저 관아 쪽으로 글자가 각에 맞춰 놓으면 지형과 맞습니다. 그래서 보면 성이 둥그렇게 돼 있는데 그 우측변에 하천이 지나가잖아요. 그게 산지천이에요. 그래서 이 산지천 우측으로 저 위로 동쪽 문을 이제 옮겨서 쌓게 돼서 지금의 제주성의 동문이 이제 이 자리가 된 거죠. 그전에는 안쪽에 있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지형적인 걸 고려해서 성을 다시 밖으로 이제 내보내는데, 물론 이 제주성은 고려시대 때부터 지금 존재했고 탐라시대에 옛 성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성이 정확히 어디까지인지는 현재 파악은 못하지만 요쪽 근방에 무군성이라는 길이 있어요. 무군성길. 저 안에 건물 뒤로 해서 간 무군성길인데 그 무군성이 무슨 말이겠어요? 옛성, 묵은 밭, 묵은 논, 그럴 뜻이 무군성이라고 하는 이것은 옛성을 아마 의미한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 앞에가 우체국 자리인데요. 요 나무 뒤에 밤색 건물 있잖아요. 저 뭔 색이라고 해야 돼? 색이 애매하네. 그 자리가 성주청 자리입니다. 성주청. 성주청이라는 건 탐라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선왕조가 들어오기 전에 이미 고려 1104년에 지방의 한 고을로 제주로 이제 가는데, 그러면 그 전까지는 성주라고 하는 걸로 인식을 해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관아가 성주청이었어요. 그런데 이 길이 제주의 이제 심장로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길을 걸어온 주인공 중에 단연 1등을 뽑으라면, 1등이라기보다는 가장 유명한 사람을 뽑으라면 광해군을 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갔던 월정리 해안가, 그 월정리 하얀 모래 해안가에 좀 동편에 풍력발전기가 많이 돌고 있었는데 거기가 행원리예요. 예, 그 행원리를 예전에 어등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광해군이 그 어등포에 도착을 해서 정식 이 화북이나 여기로 들어오지 못하고 바람 때문에, 그래서 이 일주도로를 타고 여기에 있는 이 제주 목관아에 도달합니다. 와서 죄인 제주 목사의 인사가 울립니다. 이렇게 시작하면서 유배 생활이 시작이 되고요. 그 다음에 4년의 유배 생활이 끝나고 바로 7월 1일, 1641년 7월 1일 돌아가셔서 이 자리에서 장례를 치릅니다.
그러니까 1641년 7월 1일 날 광해군 장례를 바로 이 자리에서 치렀다 그러는. 그러니까 우리가 제주의 지금 세계의 보물, 그동안은 제가 어떻게 변화됐는지 모르지만 이 관덕정 하나, 그 다음에 우리가 갔던 삼양동 뒤에 봉이 무슨 봉이라고 해서요? 원당봉이라고 했죠. 그 원당봉에 있는 불탑사의 석탑, 그리고 1702년 이영상 목사가 화공을 데리고 다니면서 한 바퀴 뺑 둘러서 그린 그림, 탐라순력도, 이 세 개가 제주의 보물입니다. 관덕정 뭐예요? 뭘 보는 정자예요? 덕을 보는 정자잖아요. 이 관덕정이라고 하는 건 무예, 훈련장을 쓸 때 관덕정이란 말을 씁니다. 그러니까 활을 쏘는 곳이에요. 그래서 활을 쏘는 곳인데 무와 관련된 곳인데 덕이라고 표현한 거잖아요. 관덕정이다라고 하는 건 이 무인이든 문인이든 활은 다 쏘는 거잖아요. 활을, 이 시위를 당기는 모습, 그 자세에 뭐가 있어요? 깨달음이 있는 거지. 그냥 아무렇게나 당겨서 쏘는 게 아니잖아. 그 순간 고요와 멈춤과 정조준과 심호흡과 정지, 그리고 과녁을 겨누는 마음, 모든 게 동원되죠. 그래서 이렇게 훈련하는 곳을 예를 들어 연무당이라고 한다거나 이렇게 관덕정이라고 한다거나 이런 용어를 써서 관덕정이 되고요. 저기는 이제 탐라형승이라고 써 있어요. 뒤에 어마어마하게 큰 글씨로 탐라형승이 돼 있고, 그리고 그 아래는 호남 제1정 그랬습니다. 이게 중요해요. 제주라고 하는 곳은 전라도 관할 소속이었기 때문에 호남에 속했습니다. 그래서 호남 제1정이라고 하는데, 호남 제1루는 어디에 있어요?
전주.
어? 강화도 아니고 전주 들어오는 문, 전주 들어오는 고속도로 문, 예, 그렇게 써 있을걸요? 예. <laughs> 여기는 호남 제1정이에요. 제1정인데 안에 이 벽에 있는 벽화들이 엄청 이뻐요. 천정에 저 보세요. 목판, 요 중심 기둥에 나무 판이 쭉 돼 있어요. 넓게 폭이. 거기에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아주 예술적인 작품이 그 안에 들어 있어요. 자, 이따가 일어나서 보여드릴 테니까 지금은 앉아주세요. <laughs> 예, 한 번에 움직여서 이제 돌아가야 되니까 제 얘기 마무리하고. 자, 그런데 이곳에 이 관덕정은 물론 세종 때 지어졌고요. 이 관덕정 자체는 세종 임금 때 지어졌고, 여기는 이제 더 오래됐지만 세종 때 또 불나서 다시 재건했어요. 요 관아를. 그런데 이게 이제 그동안에 쭉 지켜져 오다가 일제강점기쯤에서 전부 다 없어집니다. 싹.
이 담장이 보고 다 새로 복원한 거예요. 오로지 남은 건 이 관덕정 하나만 남아 있었어요. 그리고 일제 때 이 형태가 아니고 더 길어요. 처마가 도로 쪽으로. 근데 60cm 정도를 잘랐다 그래요. 그래서 이런 아픔을 갖고 있는데, 어쨌든 이런 큰 건물들은 일제강점기 때 이 관공서로 쓰거나 남원의 광한루도 마찬가지거든요. 그 막아가지고 밑에는 감옥으로 쓰고 위로는 사무실로 쓰고 이랬단 말이에요, 광한루가. 그러니까 이런 건물도 당시 다 그렇게 활용이 됐겠죠. 이곳이 1901년 바로 신축 교도의 난, 이재수의 난 때 이재수를 장두로 하는 봉기군들, 민란군들이 여기에서 그 천주교 악행을 저지른 그들을 처단하는 자리가 바로 이 관덕정입니다. 자, 그 다음에 1948년 우리가 4일 동안 돌면서 아픈 유적지들을 많이 보았는데, 그 4.3의 도화선이 됐던 게 1년 전 1947년 3월 1일, 3월 1일이 뭐예요? 3.1절이잖아요. 그 기념대회를 여기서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경찰이 2층에 있는 경찰들이 무고한 시민을 사격을 가해가지고 그게 도화선이 된 거죠. 그 자리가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리고 1948년 8월에 김달삼, 우리가 대정에서 보고 왔는데 누구의 사위라고 그랬어요? 아시는 분 있나 모르겠습니다. 당시 남로당 중앙위원이었던 강문석의 사위라고 그랬죠. 그 강문석이 썼던 이름이에요, 그게 김달삼이. 그런데 이제 사위가 그걸 이어받은 거죠. 본명은 이승진이고 그의 선대는 기묘사화 때 이쪽으로 유배왔던 이세번이라는 사람의 후손이에요. 자, 그래서 바로 이 자리가 이덕구라고 하는 제2무장대 사령관, 그러니까 김달삼이 해주대로 1948년에 8월에 간 뒤에 그 후임을 이덕구가 맡는데, 그 이덕구가 체포돼서 여기에 전시됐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이제 무장대가 와해되기 시작하는 그 현장이 바로 또 이곳입니다. 그러니까 제주의 역사의 행정정치의 1번지는 어디겠어요? 관덕정이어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제주 목관아 있는 데가 1번이 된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저 동편 아래로 보면 사라봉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주 목사는 이 자기 집무실에서 여기 제주 목사는 행정, 사법, 병권까지 다 갖고 있습니다.
섬이기 때문에 왔다 갔다 이렇게 못 하잖아. 오래 걸리고. 그러니까 아예 그 권한이 육지의 목민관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바로 이따 우리가 밥 먹고 사라봉에 가서 힐링을 하고 내려올 텐데, 그 올라가서 여기를 한번 찾아보세요. 어떻게 찾아야 되냐면, 여기 좀 높은 좀 뭐 스타즈 모텔이에요. 그거를 찾거나 이렇게 위에 가서 이제 여기 보면 약간 숲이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자, 그래서 이 관덕정이라고 하는 곳과 제주 목관아는 제주의 그야말로 정치와 행정, 사법의 중심지니까 1번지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에 정면에 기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측면의 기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럼 몇 칸집이에요? 아니죠. 기둥 수로 곱하는 게 아니고 칸 수로 곱하는 거예요. 이게 앞에 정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정면 다섯 칸, 측면 네 칸. 그러니까 도합 20칸집입니다. 그런데 기둥은 6, 5, 30이 돼야 돼요. 그런데 가운데 기둥 두 개가 없으니까 28개예요. 28 기둥을 씁니다. 이거는 태인에 있는 피향정도 마찬가지 구조예요. 태인에 있는 피향정도 보물인데 가운데 두 개가 없어서 28개예요. 혹자는 이거를 별의 28수에 28이 아니냐 이렇게 해석하는데, 저는 뭐 그건 좀 무리라고 생각이 돼요. 어쨌든 이 가운데가 연희의 공간이나 아니면 뭐 어떤 공개적인 행사를 하려면 가운데까지 기둥을 두면 좁으니까 그런 걸 위해서 두 기둥을 빼서 넓은 공간을 확보하기 위한 목적이지, 저거 28수를 표현하기 위해서 기둥 두 개를 뽑고 30개에서 28개 만들었다고 하는 건 조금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 표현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곳을 우리가 월대라고 그래요. 다 같이 월대. 궁궐이나 큰 건물 앞에 단을 이렇게 쌓아요. 쭉 나오게. 지금 그 경복궁 앞에 그 대복원한 거 아시죠? 해태상 있던데 쭉 뺐잖아요. 그게 실제로 있었어요. 그래서 대를 복원을 했습니다, 지금. 그럼 여기가 이제 월대인데, 이 월대는 다목적 공간이지만 특히 천문 관측으로도 중요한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 제주에는 이 월대의 천문 기능을 한 특별한 장치가 있는데 저 뒤에요. 여기서 보세요. 저 뒤에 고인돌처럼 생긴 게 있죠. 탁자실처럼. 예, 저게 선덕대라고 하는 곳이에요. 선덕대인데 바로 이 월대의 별을 보는 공간을 만들었는데 대략 탐나 시기 때 한 걸로 보고 있습니다. 저 자리가 그때부터 했다고 하는 것은 모르지만 아무튼 오늘 주제 중에 하나가 탐라의 별과 관련된 걸 우리가 만나게 될 텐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저 월대의 선덕대라고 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 동편에 있는 칠성통, 우리가 칠성통을 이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 칠성통 주변에 세워져 있는 뭐 칠성도, 그러니까 북두칠성의 7개의 별자리에 맞게 도를 쌓고 단을 쌓아서 만든 뒤에 거기를 1도, 2도, 3도로 나누어서 양을라, 고을라, 부을라 세 이 시조 성씨들이 나누어 다스렸다고 하는 게 바로 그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저기 있는 선덕대나 안에 있는 이 칠성통의 칠성대나 칠성도는 다 그와 관련돼 있고, 칠성통은 칠성신과 관련돼 있는데 칠성신은 뱀신입니다. 그 북두칠성이 뱀신인 건 우리가 탐라신화공원에서 보고 왔잖아요. 그래서 이 칠성통 안에는 그런 신화 얘기가 있어요. 뱀이 자정하는 송과 장 부부라고 하는 이 집에 산지천에 있는 뱀이 나타났는데 그 뱀을 부인 송부인이 치마에다가 담아가지고 와서 자기 집에다 갖다가 고팡에다가 안치합니다. 이로부터 이 두 부부의 집이 부자가 돼요. 그래서 이 뱀을 모셔다가 한 이거를 우리가 칠성신으로 섬기면서 제물을 들여다 주는 걸로 인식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칠성통 안에는 북두칠성, 거기에 뱀과 관련된 칠성신 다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이 제주 시가지의 중심은 탐라에서 참 중요하고, 그리고 제주 사람들의 정신세계의 저변에 깔려있는 뱀신앙, 칠성신, 치성을 드리는 이거, 그리고 칠성단에서 순종황제의 그 기원을 드리는 장면이 옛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그 칠성대에서 하는 모습이 지나다니다 보면 있으니까 그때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여기서 안에는 못 들어가요. 현재 문 닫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안에 목관에서 우리가 꼭 봐야 될 게 뭐가 있냐면 바로 양헌수 목사. 양헌수 목사가 어떤 분인지 아무나 얘기해 보세요. 정답. 이야, 대단합니다. 오늘 제가 점심 때 막걸리 한 병을 서비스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866년 병인양요 때 정족산에서 프랑스군을 격퇴시킨 장수가 양헌수 장군입니다. 근데 그 양헌수 장군이 그해 여기에 제주 목사였어요. 그래서 급히 양헌수 장군이 이제 도성으로 올라와서 바로 강화도로 밤에 도하작전을 벌입니다. 그래서 강화 해협을 포수들, 전국의 유명한 포수들 한 500명을 급히 모집해가지고 도하작전을 벌여서 이 정족산 안에 삼랑성 아시죠? 전등사. 그 안에 매복을 하고 잠복을 하고 있다가 프랑스군을 격퇴시킨 전투가 바로 병인양요. 그래서 그들이 물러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런 양헌수 장군이 바로 그 병인년 내 여기에서 제주 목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주 목사의 이 양헌수 장군의 비가 저 느티나무, 이렇게 퍼져 있는 느티나무 아래 비석군이 있는데 거기에 양헌수 장군 비가 있어요. 양헌수 목사. 영재 학생들하고 이 공부할 때는 애들은 신나죠. 병인양요 프랑스에서 물리친 장수가 여기 목사였고 그 목사가 막 가서 밤에 도하작전 해가지고 매복하고 막 재밌잖아요. 애들 얘기는. 선생님들은 안 재밌죠? 하나도 신기한 표정이 아니에요. <laughs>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탐라 형승 호남 제1정이라고 하는 관덕정이 제주의 3대 보물 중에 하나라는 것까지 배우고, 또 이 주변이 별을 보는 선덕대라고 하는 그 월대에 있었던 선덕대가 탐라와 관련 있는 천문시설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이제 출발하겠습니다.